코스트코에서 빨리 가지 않으면 품절되는 상품, 코스트코 가실 때마다 찾던 상품이 비어있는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 놓치면 바로 품절, 상품 어떤 것들이 있는지 바로 가보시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빠르고 정확한 코스트코 핫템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구매대행 육 년째 경험상 매장 지역 입고 타이밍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바로바로 품절되는 상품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먼저 신선식품 코너. 코스트코 채소는 선별이 까다롭기로 유명해서 상태 편차가 적다는 인식이 강해요. 특히 양상추는 익고 컨디션이 좋아 금방 빠지고, 로메인도 수분감과 엽육 상태가 좋아 장사하시는 사장님들이 대량 구매로 담아가시는 대표 항목입니다. 채소는 보통 오전 정오 입고 직후가 가장 신선하니 보냉백, 아이스팩 챙기시면 귀가 후 품질 유지에 좋아요. 다음은 베이커리. 코스트코 빵은 가성비와 맛 덕분에 오후 늦게 가면 품절일 때가 잦습니다. 특히 식빵, 머핀, 크루아상, 갈릭버터 계열은 가족 간식 플러스 업장 수요가 겹쳐 회전이 빠르죠. 최근 출시된 망고 크런치 요거트 케이크는 상큼한 요거트 크림과 망고 토핑, 바삭한 크런치 식감으로 반응이 좋아 주말 저녁이면 금방 동나요. 가능하면 평일 오후 재진열 타이밍을 노려보세요. 개인적으로 정말 빨리 사라진다고 느낀 건 짜먹는 에그 샐러드예요. 입고 물량이 많지 않은 데다 샌드위치, 크래커, 토핑 등 활용도가 높고 업장 사장님들이 여러 개씩 묶음 구매하시면 진짜 순식간에 품절됩니다. 보이면 망설이지 말고 바로 담는 게 정답. 유통기한만 체크하시고 당일분 외엔 소분 냉장해 두면 쓰기 편합니다. 이런 상품들을 확률 높게 잡으시려면 오전 방문을 추천드리고요. 시간이 안 맞으시면 저희 구매 대행을 이용해 빠르게 받아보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코스트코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